계시는 우리 친구들 추운 남극에서 온 친구들이 아니에요. 어, 지금 이 끝에 있는 이 친구, 이 친구는 더운 아프리카에서 온 아프리칸 펭귄이고요. 자, 그리고 이 친구, 이 친구 보시면 부리 주위로 분홍색을 살짝 띠고 있는 이 친구, 가운데 있는 친구는 페루와 칠레에서 온 이렇게 생김새는 매우 비슷하지만 종류가 다른 두 친구들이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.
대박 귀여워.
자, 제 손에 들고 있는 이 생선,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양미리라는 생선이에요. 자, 이렇게 미끄러운 생선을 지금부터 먹여볼게요. 받아먹는 모습 잘 봐주세요. 자, 자, 이렇게 사람처럼 손이 없는데도 무척이나 한 번에 잘 받아먹고 있죠? 그 비결은 바로 펭귄 부리 안에 있습니다. 펭귄 부리 안에는 가시처럼 돌기가 오돌투돌 나 있어서 이렇게 한 번 잡은 생선은 놓치지 않고 한 번에 꿀꺽 삼킬 수가 있는 거예요. 이번에는 제가 이 생선을 물속으로 한번 던져볼게요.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의 수영 실력 보여드릴 테니까요. 잘 봐주세요. 저쪽부터 한번 가볼게요. 자, 이번에 반대로 바로 가요. 자, 수영하는 거 보이세요? 이렇게 오돌토돌 돼 있습니다.
와.
걸어다니는 친구들이지만 물속에서는 이렇게나 빠르게 수영을 하는 친구들이랍니다. 자, 우리 친구들의 수영 속도 십오에서 이십 킬로미터까지 나오고요.
와. 와, 진짜 빠르다.
국가대표 수영선수 박태환 선수보다 무려 다섯 배 정도 빠른 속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나 빠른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몸에 있는 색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우리 친구들 주로 두 가지 색이에요.
동영상이야?
이렇게.